네, 안녕하세요. 꿀팁배스의 이영근입니다. 덥습니다, 피디님.
개도움.
<laughs> 진짜 지금 날씨가요, 아우, 지금 여기 딱 여기 나가면 지금 햇빛인데 아우, 나가고 싶지가 않을 정도로 그늘에 있어도 이게 팔에 땀이 축축하게 젖는 그런 여름입니다. 어휴, 라이징도 하네요. 어, 이번 편은요, 지난 서른네 번째 이야기에 이어서 여름 낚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볼 건데요. 왜 저희가 지난 편에 그 좀 이렇게 해가 뜨기 전에 이른 시간에 새벽에 좀 출조하시거나 저녁 피딩 타임에 그러니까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때 출조하는 게 되게 좋은 꿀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데 꼭 계세요. 이렇게 더운 날 해가 뜬 다음에 그래도 좀 잡아봐라. 그때 저희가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shallow에서 깊은 곳으로 연결되는 그런 이렇게 급경사 면에 그런 어떤 뭐 고사목이나 뭐 혹은 뭐 정치망이나 혹은 뭐 그런 어떤 구조물 같은 게 있으면 그곳을 한번 공략해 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잠깐 언급했던 이번 시간에는 그런 데를 공략하는데 아주 효율적인 채비, 헤비 네꼬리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요거죠, 피디님?
그렇죠. 가까운 서점
<laughs> 해해해.
인터넷 주문을 하시면은 어. 월간 앵글러 이천십칠 년 그 팔월호에 소개된 제가 영혼을 갈아 넣은 기사 헤비네꼬리그 스페셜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이 헤비 네꼬리그는요, 어, 이제 케이에스에이 안동호에서 하는 케이에스에이 토너먼트 여름 시즌에 이제 좀 많은 선수들이 경험을 토대로 만들어낸 그런 채비인데요. 제일 잘 쓰시는 분은 역시 이걸로 머큐리컵 엔진 교환권을 두 번? 세 번인가? 받아가신 우리 케이에스에이의 에버그린 스텝 그 이규선 선배님, 직접 제가 그 사사 받아서 저도 요즘에 되게 여름 시즌에 되게 애용하고 있는 채비 중에 하나입니다.
이규선.
어, 일단 내용은 그래요. 이 기존의 네꼬리그에 비해 이 헤비 네꼬리그가 어떻게 다르냐, 일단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일단 좀 웜을 좀 크게 쓰고요. 그리고 sinker를 많이 무겁게 써요. 한 팔분의 일 온스 이상. 그렇죠, 피디님? 무게가 더 깊을수록 좀 더 폴링하는 속도는 빨라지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네꼬리그처럼 얕은 데에 던져서 이렇게 고기를 잡아내는 이런 그 뭐라 그러지, 좀 가벼운 채비 운용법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무거운 웜 채비를 운용하는데 중점을 맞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만큼 수심도 공략하는 수심도 깊고. 근데 이게 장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laughs> 이게 무겁거든요. <laughs> 캐스팅이 잘 됩니다. 기본적으로 캐스팅이 잘 되고, 어, 두 번째로 우리가 기존에 free rig를 사용하던 그 채비, 그러니까 이런 미디움 헤비에서 미디움 스펙의 로드, 그리고 이런 그냥 십이 파운드에서 십사 파운드 카본으로도 충분히 운용할 수 있는 되게 간편한 채비예요. 어, 그런 게 장점이고, 또 하나 장점, 이 채비는 되게 촘촘하게 공략할 수 있다는 것. 깊은 수심의 이런 급사면을 촘촘하게 공략하면서 올라올 수 있다는 것. boating일 땐 반대로 촘촘하게 공략하면서 내려갈 수 있다는 것. 그렇다 보면 이렇게 급사면에 있는 이런 어떤 structure, 그죠? 이런 어떤 지형, 장애물이 되어주는 곳을 들어가는 순간 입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사실 그냥 이렇게 프리 리그로 여기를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걸어 올려, 긁어 올려서 여기에 딱 들어가는 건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이 헤비 네꼬리가 상당히 좋고요. 고사목 칠 때, 그리고 금, 그물이나 줄이 많을 때에도 바늘이 숨겨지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게 바늘이 숨겨지는 구조라서 요게 잘 안 걸려요. 어, 또 먹었다. 아, 빠졌어. <laughs> 아, <laughs> 액션을 주니까 <laughs> 띡 하고 먹었다가, 어이, sinker만 먹어, sinker만 <laughs> 가져왔어. 뭐야, 이거? <laughs> 아, sinker 키고 계속 할게요. 잠깐만요. 아, 이게 채비를 좀 보여주라고 얘가, 배스가 <laughs> sinker만 먹었나봐.
처음 보는
<laughs> 그래서, 그래, 뭘 또 처음 보는 거야. 하긴 여기 요 동네 애들은 이런 거 볼 일 없지, 그지? 음. 어, 어쨌든 그래요. 음, 그래서 채비는 이렇게 무거운 sinker에 이런 그냥 붕어 바늘 같이 생긴 wacky hook이랑 이런 팔 인치 스트레이트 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제 물속에서 주로 요렇게 와요. 요렇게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하다가 당기면 이렇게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뭐가 있어도 다 타고 넘어요. 어지간하면. 그렇게 되겠죠, 당연히 위치가. 그래서 다 타고 넘기 때문에 고사목이나 뭐, 뭐 정치망, 그리고 뭐 고, 어, 물속에 있는 줄이라, 밧줄이라든지 이런 거에 잘 안 걸리기 때문에 상당히 되게 유용하고요.
줄이라
그리고 이 채비 자체가 떨어지면 이렇게 떨어져요. 거의 왜곡이 없이. 물론 이제 이렇게 spiral도 좀 나고 그렇긴 하지만 큰 착수한 자리에서 큰 벗어나지 않고 떨어지거든요.
크게 벗어나.
그러니까 내가 물속에 있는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사면에 이렇게 턱 같은 게 이렇게 하나 있다면 이런 데 공략하기에는 정말 더없이 좋은 채비죠. 왜곡 없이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왜곡이 좀 생겨서 들어갔다 좀 더 깊이 들어갔더라도 걸리지 않고 탁탁탁 치고 올라와서 탁 있을 수 있으니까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웜 크기는 육 인치도 쓰기도 하고 팔 인치를 쓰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팔 인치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뭐 그렇습니다.
육 인치는 한 봉에 열 마리 들었고 팔 인치.
한 번에 나온 말. <laughs> 아, 근데 이 웜이 지금 제가 쓰는 건 이제 에버그린의 바우웜이라는 제품인데요. 이거는 이제 너무 비싸. <laughs> 만 원에 씨. 한 마리에 아, 만 원에 다섯, 뭐, 한 봉지 다섯 개 들었으니까. 아, 야, 키코모토 보고 있냐? <laughs> 연락 좀 해라, 진짜. 어, 일단 그래서 이렇게 캐스팅을 하고 나면 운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어떤 곳에다가 던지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얕은 곳에서 사냥을 하고 깊은 곳으로 빠져나와서 이제 먹이 활동을 하는 애들을 잡기 위한 채비잖아요. 깊은 곳으로 빠져나와서 먹이 활동 잠깐 쉬고 있는 애들을 잡기 위한 채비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지형이 이렇게 얕은 데다, 얕은 데로 가다가 이렇게 딱 깊어지는 곳을 찾아야 돼요. 그걸 어떻게 찾냐면, 첫 번째는 일단 물이 빠져 있을 때 지형을 아는 게 제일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네이버 지도나 혹은 위성 사진 혹은 등고선 등을 참고하셔서 어 이렇게 찾아보시다 보면, 아, 여기는 왠지 그렇게 생겼을 것 같아 라고 딱 돼 있는 데가 있어요. 그런 데 가서 낚시를 한번 해보시면 실제로 이제 수심을 딱 보면, 이 폴링하는 속도를 보면 그 딱 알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런, 그런 지점을. 그러면 딱 그런 수심의 변화가 생기는 곳에 들어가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더 좋은 포인트는 폐그물이 있다든지, 거-, 그런 자리에 딱 바위가 있다든지, 지금 여기처럼요.
큰 바위가 있다.
그리고 혹은 고사목이 빡빡빡 박혀 있다든지, 그러면 뭐 거의 뭐 백 퍼센트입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 배스는 엑사드, 전국구 모터스,
라인이 쭉 들어가. 그래서
피싱태그, 임영준의 해피배스,
가라앉으면 시작이지.
에이티지와 함께합니다.
그렇지. 어우, 좋다. 이거 진짜 좋다. 되겠는데? 어우, 좋아. 이거거든. 이런 데 있거든. 어우. 예, 잡았습니다. 그 지난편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얕은 곳에서 깊은 곳으로 연결되는 지점, 그런 지점을 딱 노려서 한 곳을 열심히 두드릴 수 있는 heavy neko rig를 이용해서 잡았습니다.
가라앉으면 시작이지.
하, 좋네요. 헤비 네꼬리그는 역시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근데 너무 덥다 진짜.
삼십이 도야.
아, 좋습니다. 헤비 네꼬리그.
사실 아침에 topwater로 막 들어와가지고 고기 잡는 것도 꿀잼인데, 딱 해 뜨고 다 막 그 오만상 찌푸리면서 막 철수는 못하고 막
그치. <laughs> 사막에 가서 <laughs>
그럴 때는 옆에서 따박따박 잡아내는 것도 이상한 거 달아가지고.
이만 시간 원 달아가지고, 어, 우리 피디가 얘기한 대로 사실 저는 여름에 낚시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땡볕에서 낚시하는 걸. 사실 하고 싶진 않아요. 근데, 근데 약간 그런 어떤 그런 맛? 뭐라고 해야 되지? 매운 거 먹는 것 같이 어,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그치, 변태 같은 거지.
변태 같은 거죠.
이게 더 더운 날씨에 낚시하는 게 또 이렇게 따박따박 잡아만 주면 또 그런 또 어떤 약간 변태 같은 맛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해보는 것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한 여름에 하다 보면, 아, 이 서모클라인 밑에 배스가 있고 서모클라인 수심을 공략하는 방법들, 이런 걸 하다 보면 내가 어떤 일정 수심을 공략하는 것도 실력이 금방 늘거든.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헤비네꼬를 이용해서 이런 급심 지역, 그러니까 수심이 깊어지는 자리에 있는 어떤 장애물, 이런 지역을 공략하는데 를 잘하려면 두 가지 정도가 좀 이렇게 잘 돼야 되거든요. 첫 번째는 수심 파악이에요. 어, 무슨 이야기냐면은 이거는 어쨌든 얕은 데에 있는 고기를 잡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수심에 루어를 넣어서 그 자리에서 루어의 움직임으로 강제적으로 배스 입을 열게 하는 느낌이 좀 있는 낚시거든요. 그러니까 흔히들 얘기하는 리액션 바이트 뭐 그런 게 좀 있어요. 실제 입질도 그래서 되게 강하게 땅 하고 들어오거나 물고 쭉 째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좀 전에 영상에 잡힌, 그치, 예민하게 이렇게 톡톡톡 이런 입질이 없어요.
고민하는 입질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음, 수심의 첫 번째 공략을 잘해야 돼요. 왜냐면 내가 원하는 수심에 내 루어를 넣을 수 있어야 하니까. 그래서 일단은 제가 사용하는 이 팔 인치 바우웜에 팔분의 일 온스 sinker를 사용하고 십이 파운드 전후한 라인을 사용을 하면, 어, 요 채비로는 이게 가라앉는데 하나 둘 셋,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요 정도 템포, 이게 제가 항상 마음으로 세는 속도거든요. 그 속도, 속도로 셌을 때 한 열에서 열다섯 정도 던지면 한 오에서 칠 미터 정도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항상 이거 캐스팅을 할 때 저는 이제 여기는 오에서 칠 미터 정도를 지금 공략하고 있는 거니까 캐스팅을 하고 수심을 파악을 하죠. 어떻게 들어갔는지 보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내 라인이 빨리고 있는 걸, 잠기고 있는 걸 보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캐스팅 후에 라인이 계속 빨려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걸 계속 풀어주세요. 왜냐면 이 채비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왜곡이 적은 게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쭉 세다 보면 이제 라인이 더 이상 빨려가지 않고 멈췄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원하는 수심에 들어간 거죠. 그럼 그 다음부터는 공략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쭉 들었다가 탁 놔주고, 쭉 들었다가 탁 놔주고, 그렇게 되면 사실상 물에, 물속의 라인이 이렇게 곧게 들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휘어져 들어가 있거든요. 물의 저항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내가 당겨주면 루어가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요. 루어가 이렇게 뽑혔다가 쏙 뽑혔다가 놔주면 또 톡. 그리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많이 오지 않아요. 왜냐면 이게 무겁거든 또 생각보다.
그러니까 액션을 free rig hopping하는 것처럼 손목을 이용해서 주는 게 아니고,
그치, dragging을 하기보다는 dragging, 그러니까 이렇게 들고 이렇게 쓱 당겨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톡 쳐주는 이런 게 아니고요. 로드를 딱 하박에 딱 붙이고 감은 다음에 감은 다음에 텐션이 없게 딱 감은 다음에 쭉 뽑아줬다가 놓으세요. 그러면 웜이 물속에서 막 저항하는 게 느껴져요. 막 어어 끌려오는 게. 그래도 이렇게 오기 때문에 그 자리에 놓으면 무거워서 그 자리, 다시 거의 그 자리에 떨어져요. 그래서 일정한 자리를 이렇게 계속 톡톡톡톡톡톡톡 두드리고 있으면 입질이 들어오는데, 입질감은 주로 이런 식이에요. 내가 움직임을 주려고 탁 들 때 턱 하고 먹던가, 아니면 쫙 당겨 가지고 최고점을 탁 찍었을 때 떨어지, 떨어질 때 그때 턱 하고 먹던가, 무게감이 그냥 탁 사라져 버려요. 세 번째는 딱 떨어지려, 그 여길 지나서 다시 바닥에 딱 닿는 타이밍에 쭉 빨고 가거나, 그때 꾹꾹꾹 이러거나, 그러면 충분히 뭐라고 해야 되지? 먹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동작을 주고, 그러니까 이건 약간 느낌이에요. <laughs> 이건 설명이 잘 안 돼. 먹인다는 게 얘가 이게 웜이 기니까 한 방에 탁 하고 못 먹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꿀꺽꿀꺽 삼키는 게 느껴져요. 그러면 충분히 아, 먹었어 라는 생각이 든 타이밍에 챔질을 딱 해주는 게, 그러니까 기존에 하던 어낚시처럼 입질이 들어오면, 입질이 들어오면 <laughs> 툭툭 탁박 <laughs> 그런 것처럼 툭툭 탁박 이게 아니고 딱 먹었다는 생각이 들면 여유 있게 챔질을 뽑듯이, 그것도 역시 채지 말고 뽑듯이 이렇게 뽑아주는 게 어, 랜딩 확률을 좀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되죠. 그래서 이제 한번 연속적인 동작으로 보여드리면, 전체적인 운영은 일단 수심 파악을 위해서 캐스팅을 하고 그 다음에 카운트를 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많이 들어간다. 열여섯, <laughs> 열일곱, 열여덟, 어, 열여덟에 섰어. 그러면 여기가 대충 칠 미터는 좀 넘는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칠 미터에서 라인을 이렇게 쓱 들어주고 됐어요. 이제 바닥에 딱 닿은 느낌이 나요. 그래서 감아주고 한 번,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해주면 좀 더 얕은 데로 올라오겠죠. 그러면 이제 내가 원하는 수심인 한 오 미터 언저리까지 왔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서부터는 딱 잡고 하박에 붙이고 stroking 쭉 하고 그냥 놔주고 기다리는 거예요. 바닥에 닿을 때까지. 그리고 텐션을 다시 주고 딱 잡고 쭉 뽑아주고 딱 놔주고, 이러다 보면 쭉 뽑아주거나 딱 놔줄 때 어, 이건 고기야. <laughs> 백 퍼센트 고기야. 아주 강하게 들어오니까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 뭐 그렇습니다. 뽑았다 놔주고. 고기는 많아. 많은데 열, 열하나, 열하나에 지금 닿거든요, 바닥에. 지금 제가 뭘 보고 있는 거냐면요, 이 라인이 들어가는 것만 보면서 계속 낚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항감이 있는 게 느껴질 정도로 세 개 당겨주고 놓고, 세 개 당겨주고 놓고 하면서 라인이 빨리는 거랑 들어줄 때 무게감을 꾸준히 머릿속에 두고 운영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채비 자체가. 왜냐면은 거의 이런 식으로 계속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내가 로드를 많이 당겨도 채비는 이렇게 뽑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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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고 생각을 하면서 촘촘하게 경사면을 촘촘하게 때리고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좀 전처럼, 좀 전에 물론 혹시 실패했는데 그런 곳에서 이제 입질이 탁 하고 들어옵니다. 그때 놓치지 않고 잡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오케이. 지금도 딱 들어주는데 먹었어. 아, 좋아. 어우! 어우, 야. 네, 잡았습니다. 뭐, 말씀드린 대로 그 적당하게 딱 shallow와 깊은 데가 연결되는 곳에 이런 배스가 진짜 많은 것 같네요. <laughs> 예, 이렇게 탁탁 올려주면서 떨구면, 올려주면서 떨구고, 올려주면서 떨구는 동작에서 딱 들어줄 때 턱 하고 먹어주는 그런 배스였습니다. 전형적인 헤비네코는 이런 식으로 입질이 들어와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배스를 낚는 가장 쉬운 방법, 꿀팁배스. 안녕!